자, 수업 진행하겠습니다. 용도구역으로 들어갈게요. 용도구역. 자, 용도구역은 시험에서 여러분들 입지규제 최소구역이 작년에 출제가 됐더랬습니다. 자, 시험에서 주로 많이 나오는 거는 이제 시가화 조정구역 파트가 시험에서 많이 나오거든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가. 자, 왜 시가화 조정구역 출제가 많이 되고 하는지 등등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자, 용도구역입니다. 역시 용도란 말은 쓴다는 말이죠. 그죠? 쓰임새인데, 용도구역에서 용도는요, 어떻게 쓰느냐라고 했을 때, 용도구역은 용도지역이나 용도지구하고는 관계가 있나요? 없나요? 용도지역, 지구하고는 관계 있다, 없다? 없다. 용도지역이나 용도지구하고는 아무런 관계 없어요. 관계없이, 관계없이 독자성을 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독자적인 목적으로 지정한다. 그죠? 그래서 용도구역만의 목적 달성을 위해서 지정합니다. 그 용도구역은 독자성을 띠기 때문에 용도구역만의 목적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가지고 이제 풀 수 있는 게 용도지역, 지구, 구역이 중복되는 경우가 있겠죠. 어떤 지역에 가보니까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 용도지구는 자연경관지구, 그 다음에 용도구역은 그린벨트, 개발제한구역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겠죠. 근데 행위제한이 충돌 현상이 만약에 발생합니다. 그러면 어떠, 어디에 용도 행위제한을 적용하는 게 맞겠습니까? 용도지역, 지구역이 중복이 돼 있으면 용도구역의 행위제한을 적용합니다. 용도구역. 그래서 독자성을 띠기 때문에 용도구역만의 목적 달성을 위한 행위제한이 있으면 그 행위제한이 우선하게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우리 현재 법 제도 안에서 인정되고 있는 용도구역이 몇 개 있냐면 잘 아시다시피 다섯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개발 제한구역. 밑에 쓸까요? 개발 제한구역. 두 번째가 이제 시가화 조정구역이죠. 시가화 조정구역이 있습니다. 시가화 조정구역을 다른 말로 뭐라고도 부릅니까, 여러분? 시가화 유보구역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유보. 시가화 유보되어 있다라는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도시자연공원구역이 있습니다. 주로 휴양림이나 수목원 쪽에 많이 지정하죠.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수산자원보호구역. 그 다음에 한 개 더 있다고 했죠. 관리계획 용도구역 이 번 파트에는 네 개만 나오는데 육 번이 관리계획 육 번 요거죠, 그죠? 이것도 용도구역으로 분류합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가 입지 규제 최소구역이 있습니다.
그 현재 인정받고 있는 용도구역이 몇 개 있더라? 총 다섯 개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용도구역 시험에서 가장 많이 나온 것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이런 어, 다섯 개의 용도구역은 어떤 절차를 통해서 지정을 합니까? 관리계획 절차죠, 그죠? 저 관리계획에 입안에서부터 결정 고시라는 절차를 거쳐야 됩니다. 즉, 이 다섯 개 용도구역을 지정하려고 그러면요, 기초조사하고 의견 듣고 협의하고 심의를 거쳐서 용도구역이 지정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일정 기간 안에 지형도면까지가 고시돼야지 구속력, 행위 제한이 발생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게 이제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온 건데, 그럼 관리계획 결정권자가 원칙은 누구라고 했습니까? 시도, 대도시죠. 예외적으로 누구도 가능합니까? 국장만이 결정하는 관리계획이 세 가지 아닙니까? 뭐야? 그죠? 짱깨시. 짱은 국장이 입안했을 때, 개는 개발적. 그래서 이것 때문에 나온 거예요. 이거 국장이 하거든요. 시도가 못합니다. 개발제한구역 누가 한다고요? 국장이 합니다. 그 다음에 시가화 조정구역이 뭐하고 연계되면? 국가계획과 연계되면 국토교통부 장관이 할 수가 있죠. 그죠? 그죠? 도시자연공원구역은 예외 있어요, 없어요? 없죠. 예외 없으니까 누가 할까요? 원칙 하겠죠. 누가 합니까? 시도 또는 대도시 시장이 합니다. 수산자원보호구역 누가 하는 거 아시죠? 누가 합니까? 해양수산부 장관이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가화 조정구역은요, 원칙적인 지정권자가 누굽니까? 시, 도지사입니다. 누가 빠져있어요? 대도시가 빠져있다는 사실을 좀 유심해 두셔야 됩니다. 대도시가. 입지규제 최소구역의 지정권자는요, 법 조문에 뭐라고 그러냐면 관리계획 결정권자가 한다, 이럽니다. 관리 결정권자가 누구냐면 똑같죠. 원칙, 시도, 대도시, 그죠? 또 뭐도 가능하고 국장도 되고, 이런 식으로 해서 같이 알아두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게 시험에서 관리, 용도구역 파트에서는 가장 시험에 놓은 게 이겁니다. 이게 권한자. 제일 쉽게 낼 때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이렇게 해서 시험에서 가장 많이 출제가 왔더랬습니다. 에, 목적이 있겠죠, 그죠? 개발 제한구역의 목적은 세 가지인데, 첫 번째가 도시 무질서한 뭘 막는다? 확산 방지죠. 확산. 확산을 막고, 도시민들, 여러분들에게 건전한 생활환경을 확보하고 국방상, 보안상 목적으로 지정하는 게 뭐더라? 그린벨트입니다. 그래서 그린벨트 목적은 세 가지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관내에서, 관내에서 여러분 인터넷 강의 들으신 분들은 여러분들이 거주하는 곳, 그죠? 어, 그 관할을 떠올리면 됩니다. 어디가 그린벨트냐라고 했을 때 똑같죠? 그죠? 어, 여기가 그린벨트입니다. 도시 외곽 지역을 그린, 그린으로 벨트를 치놓고 있죠. 여기 그린벨트. 어디 가더라도. 그죠? 왜? 그러니까 도시의 무질서한 뭘 막아야 되기 때문에 확산을 여기서 벨트를 치가지고 그린으로 벨트를 치가 막는 겁니다. 그리고 도심지 안에도 그린벨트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공원이 있다. 도심지 안인데 중앙인데 도심 중앙인데 공원이 있더라. 그러면 그 뒷산, 그죠? 주변지에 가보면 뭐로 묶어놨습니까? 그린벨트로 다 묶어놨죠. 그죠? 요거는 이유가 간단합니다. 뭐 때문에 해놨습니까? 도시민들에게 건전한 생활 환경을 주기 위해서 지정했겠죠. 그리고 군부대 같은 게 우리가 있을 수 있어 없어요? 있죠. 그 근처 뒷산, 야산 이런 데 가보면 그린벨트로 묶어놨어 안 묶어놨어요? 묶어놨죠. 뭐 때문에 지정했습니까? 요거는 건전한 생활도 아니고 확산 방지도 아니고 보안상 목적으로. 어. 그래서 이런 곳이 그린벨트가 지정될 수 있는 후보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개발 제한구역은 잘 아시다시피 그린벨트를 지정하는 근거가 있잖아요. 그죠? 그린벨트 지정하는 근거가 있는데 그린벨트를 지정할 때 그 근거가 어디 있냐면 개특법에 있습니다. 개특법. 그리고 행위제한도 어디서 합니까? 개특법. 그래서 이제 이 개발 제한구역 안에서는 행위제한을 개특법을 하고, 개특법 자체가 우리 시험 범위가 아닙니다. 시험 범위가 아니니까 이제 시험에 출제를 갖다가 요 정도 선까지만 출제하고 출제를 안 하고, 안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그린벨트는 개발 제한구역은 별로 출제가 잘 안 돼요. 실무에 나가면 여러분들 이제 그린벨트 있는 토지를 중개할 일이 있다든지 그럴 때는 상당히 중요한 법이 되겠죠. 그죠? 근데 개특법하고 우리가 지금 배우는 국토계획법하고 똑같습니다. 똑같기 때문에 개특법에 가면요, 기초조사하고 의견 듣고 입안하고 협의하고 심의를 거쳐서 그린벨트를 지정하고 하는 등등의 절차가 나옵니다. 나오는데 국토계획법하고 똑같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국토계획법을 알고 계시면 그냥 개특법은 줄줄 읽어나가면 돼요. 읽으면서 어디에 어떤 행위제한을 하는지 뭐 그런 것들만 체크하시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도시 시가화 조정구역인데, 시가화 조정구역은 다른 말로 시가화를 유보했거든요. 목적이 뭐냐라고 했을 때 도시의 무질산 뭘 막기 위해서? 그렇죠. 무질산 확산이 아니고 뭘 방지한다? 시가화를 방지하기 위해서. 그죠? 시가화를 방지해서 시가화를 뭐 해놓고 있더라? 유보시켜 놓고 있죠. 몇 년 동안? 오 년에서 이십 년 범위 안에서 시가화가 유보되어 있는 것. 시가화가 유보되어 있다는 것은 뭐를 유보시켜 놨다는 말하고 같냐면 개발을 유보시켜 놨다라는 말하고 같은 의미가 아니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죠? 이게 시가화 조정구역에 대한 설명입니다. 도시 자연공원구역은요, 도시민들에게 건전한 여가 휴식 공간을 주기 위해서 식생이 양호해야 됩니다. 식생이 양호한 뭐의 산지입니다. 산지의 개발을 뭐 할 필요가 있을 때 제한할 필요가 있다. 산지 개발을 제한할 필요가 있거든요. 이때 지정하는 게 바로 뭐냐면 예, 도시 자연공원구역. 주로 이제 휴양림이나 수목원 뭐 이런 주변 지역이 아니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도시자연공원구역을 지정하는 근거라든지 그 다음에 도시자연공원구역 안에서 행위 제한 이런 것들도 따로 법률을 만들었는데 그 따로 만든 법이 도시공원 및 녹지에 관한 법. 도시공원 및 녹지에 관한 법도 우리 시험 범위가 아니죠. 그래서 거기서 행위 제한을 한다까지만 하시면 여러분들이 끝이 납니다. 그러니까 출제를 갖다가 하기가 좀 쉽지 않죠. 그 다음에 수산자원 보호구역은 수산자원을 보호하기 위해서 지정하는 건 너무나 잘 아실 건데, 수산자원 보호구역을 수산자원, 수산자원을 보호한다. 규제하는 법이 또 따로 있죠. 수산자원관리법입니다. 역시 시험 범위가 아니죠. 그러니까 이 개특법, 도시공원 및 녹지관한 법, 그 다음에 수산자원관리법에서 하기 때문에 시험 범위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개념 정도만 하시면 게임이 끝납니다. 즉 우리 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국토계획법 또는 그 시행령에서 행위제한하는 게 시가화 조정구역과 입지규제 최소구역이거든요. 그러니까 시험은 어디에 쏠림 현상이 있냐면 시가화 조정구역 쪽에서 우리가 시험의 쏠림 현상이 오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부터 먼저 정리할게요. 자, 그 그림 한번 보실래요? 삼십사 페이지의 그림. 밑에 개발제한구역 나오죠? 개발제한구역이 어딘지 그것도죠? 표시를 해놨습니다. 도시 외곽에 띠를 둘러놨죠. 그죠? 그죠? 뭐 때문에? 확산 방지 목적. 도심지 안에도 지정할 수 있죠. 공원입니다. 공원. 공원인데 건전한 생활환경 보호를 목적하죠. 남자가 비스듬히 누워 있어요. 건방지게. 그래서 꼬란짓 해야 되는데. 자, 그래서 내년에 그림을 좀 바꿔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laughs> 크게 군인 사진 하나 해놨죠. 뭐 때문에? 국방상 보안상 목적. 이런 데 주로 뭐 할 수 있다? 지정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자, 개발제한구역 들어갑니다. 누가요? 국장이 일어나죠. 국장. 국장만이 합니다. 개발제한구역 지정관리에 관한 특별조치법, 개특법상의 관리계획으로 지정합니다. 국계법상의 관리계획이 아닙니다. 개특법에 가면 관리계획이 또 나와요. 거기에서 근거를 두고 있다 이 말입니다. 목적은 확산방지, 건전한 생활환경, 그 다음에 보안상 목적으로 지정하죠. 그리고 행위제한도 어디서 합니까? 개특법 또는 그 시행령에서 하거든요. 그래서 그까지가 끝입니다. 그 다음에 시가화 조정구역 가만히 놔두시고 우측에 삼십오 페이지에 도시자연공원구역 들어갑니다. 도시자연공원구역 누가 합니까? 시도 대도시가 하죠. 도시의 자연환경 경관을 보고 도시민들에게 건전한 여가 휴식 공간을 주기 위해서 식생이 양호한 산지 개발을 제한한답니다. 행위제한도 어디서 합니까? 도시 공원 및 녹지에 관한 법 또는 그 시행령, 그죠? 법령에서 하죠. 그 시험 범위가 아니기 때문에 그까지 끝. 수산자원법 마찬가지죠. 누가 합니까? 해양수산부 장관이 수산자원을 보호하기 위해서 행위제한 어디서 합니까? 수산자원관리법 역시 시험 범위가 아니죠. 그래서 끝.
자, 시가화 조정구역 들어갑니다. 삼십사 페이지에 밑에서 다섯 번째 줄 시가화 조정구역 삼십사 좌측에 시가화 조정구역. 도시 무질서 뭘 막고? 시가화를 받고 시가화 방지. 계획적 단계적 개발을 도모하기 위해서 시가화를 뭐 한다고요? 유보. 누가 하는 게 원칙입니까? 시도지사입니다. 국가계획과 연계되면 국장이 지정할 수가 있겠죠. 유보기간이 몇 년이라고 했습니까? 오 년에서 이십 년 범위 안에서 지정을 하고 유보기간이 끝나버리죠. 그러면 그 다음 날부터 효력을 상실한다라는 말은 시가화를 할 수가 있다 없다? 있다. 시가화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이 경우 그 사실을 효력 상실했다는 사실을 뭐 해줘야 된다? 고시해야 합니다. 이걸 실효고시라고 우리가 부르기도 하죠. 자, 핵심은 이제 행위제한인데 시가화 조정구역의 행위제한은 어디에서 하냐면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국계법에서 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셔야 돼요. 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그 시험 문제가 용도구역은요, 쉽게 낼 수도 있고 약간 어렵게 나올 수도 있는데 여기에서 지금 문제가 나오죠. 판상곳에서. 그럼 문제 수준을 하로 분류합니다. 하. 완전 기본 하. 그리고 이제 문제를 약간 수준을 올리가 중 이상으로 문제를 내고 싶더라 라고 하면 시가화 조정구역의 행위 제한을 가지고 출제를 할 겁니다. 그러면 시험 문제 수준이 한 단계 점프해 버립니다. 중 내지는 중상으로. 그래서 시가화 조정구역 행위 제한을 정리해 드릴 건데 시가화 조정구역이 어디냐라고 했을 때, 자, 한번 봅시다. 다시 할게요. 자, 여기 서울이 있거든요. 서울 옆에 안양이 있어요. 과천이 있고 성남이 있고, 그죠? 각종 우리가 서울 주변 이제 수도권의 도시들이 있겠죠. 도시는 안양이라는 도시를 가지고 하는 겁니다. 중심부를 형성하거든요. 자, 어느 도시든지 그래요. 중심부를 형성하고 나면 도시는 이제 사람이 인구가 유입됩니다. 그죠? 각종 우리가 이제 산업을 유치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인구 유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발전을 하거든요. 그래서 도시가 이제 외부로 팽창해 나가기 시작하죠. 중심부 형성한 다음에. 그런데 시가화 조정이라는 제도가 우리나라에 만들어진 지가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도시가 이제 팽창해 나가는데 방향성을 가집니다. 방향성, 일반적인 방향성을 가지는데, 어, 일 번하고 이 번하고 삼 번하고 사 번 있다 그러면, 자, 안양이 어느 쪽으로 먼저 도시가 시가화 개발이 되려고 하겠습니까? 사 번 쪽으로 먼저 붙어버리겠죠. 이쪽으로 먼저 붙어버립니다. 어떻습니까? 질서가 있습니까? 무질서입니까? 무질서한 뭐가 지금 되고 있다? 어, 시가화가 되고 있죠. 이 시가화된 것을 갖다 뭐 해야 된다? 어? 유보시키면서 방지해야 되는데요? 해야 되죠. 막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무질서한 시가화를 방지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 시가화를 만다?
시가화를 만다, 유보시켜버리겠다 이겁니다. 여기의, 여기의 시가화 개발을 만다, 유보시켜버리겠다, 막아버리겠다 이 말입니다. 그죠? 이게 시가화 조정구역입니다. 그래서 한쪽으로 치우쳐서 시가화 개발되는 것을 막아가지고 균형 발전을 이루자, 균형 발전을. 그래서 질서 있는 시가화는 무질서한 시가화 이렇다 그러면 질서 있는 시가화는 뭔데? 질서 있는 모습은 어떤 모습이라고 했습니까? 중심부를 형성한 다음에 도시가 어떻게 커지는 게 제일 좋다고 했어요? 팍 퍼지 원을 그리면서 커져나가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그죠? 근데 한쪽으로 치우쳐버리면 무질서하니까 질서 있는 시가로 해서 한쪽의 시가화, 즉 개발을 유보시키는 거, 이걸 시가화 조정이라고 하는데 이게 몇 년 동안 유보시킬 수 있나요? 최단 오 년에서 최장 이십 년 동안 유보시킬 수 있죠. 왜냐하면 이쪽으로 성장해 나가는데 걸리는 시간을 갖다가 인구유입 속도, 산업발전 상황 여러 가지를 종합해서 고려해 보니까 만약에 십삼 년이 걸리더라 그러면 십삼 년 동안 시가화를 유보시켜 버립니다. 그럼 십삼 년 동안은 개발이 안 되겠죠. 십삼 년이 지났어요. 유보기간이, 유보기간이 끝나서 안 끝났어? 끝났죠. 그럼 뭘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까? 시가화를 할 수가 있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시가화 조정인데, 그러면 요 안에서 요 지금 빨간 색으로 지금 우리가 표시해놨죠. 그죠? 이걸 한번 지어볼게요. 여기입니다. 그러면 이 안에서 도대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우리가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안에서 역시 유보시켜 놓고 뭘 할까요? 행위 제한을 통해서 그 목적을 달성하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행위 제한을 어디에서 하냐? 시가화 조정구역 행위 제한을 어디서 하냐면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국토계획법 시행령에서 행위 제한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시험에서 출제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자, 한번 해봅시다. 지금 요약 강의인데 우리가 시가화 조정구역의 행위 제한을 툭 건드리면 이런 본능적으로 두 개로 다다닥 나누라고 했죠. 공법 제가 수업하면서 뭘 하나 건드리면 본능적으로 나누는 게 두 군데가 있어요. 두 군데. 그죠? 여기 한 군데 하나 있고 또 어디에서 한번 나누냐면 정비법 할 때. 그죠? 정비법 할 때 정비사업을 시작이라면 분양하고 관리처분계획으로 나눠주라고 했을 겁니다. 안 그러면 좀 외우시라고 했거든요. 그래야지 그 다음 파트가 줄줄줄 빠져나오거든요. 시가화 조정구역도 제가 요 행위제한을 갖다가 툭 건드리면 두 개로 나누라고 했죠. 뭐하고 뭐래요? 그렇지, 그렇지. 아, 얘 잘한다, 진짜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뭐하고 뭐하고 도시, 군, 계획, 사업하고 또 뭐하고 비도시, 군, 계획, 사업. 아, 공부 좀 돼 있네. 시험 치도 되겠는데 이제요. 이러면 도시군 계획사업과 뭐하고요? 비도시군 계획 사업으로 나눠주셔야 됩니다. 그죠? 요거 하면 끝이죠. 그죠? 도시군 계획 사업은 뭘 말한다? 시설사업, 개발사업, 정비사업을 말합니다. 그래서 시가화 조정구역에서 도시군 계획 사업은 원칙적으로 돼야 안 돼요? 그렇죠. 안 되죠. 금지입니다. 금지. 법조문에 없어요. 이거. 해석론으로 제가 넣어드린 겁니다.
비도시군계획사업이 뭐냐면요, 도시군계획사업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시설사업이나 개발사업이나 정비사업이 아닌 사업이에요. 뭐 건물을 갖다가 짓든지 개발 행위를 하든지 뭐 그런 것들이겠죠. 그죠? 자, 그래서 도시군계획사업이나 비도시군계획사업이나 시가화 조정구역은 시가화를 유보시켜 놨으니까 원칙적으로 돼, 안 돼? 안 되죠. 원칙 다 둘 다 금지입니다. 근데 도시군계획사업은 원칙 금지인데 예외적으로 돼야 안 돼요? 예외적으로 되죠. 원, 투, 쓰리. 이게 대통령령이 정하는 요건이에요. 대통령령이 정하는 요건을 충족하죠. 원, 투, 쓰리 요건을 충족을 합니다. 그러면 된다, 된다? 되죠. 뭐 받았어? 어? 뭐 받았어? 그렇지, 그렇지. 그냥 된다니까. 허가 받아야 되는 게 아니라면 허가가 아니고 그냥 된다니까요. 원, 투, 쓰리가 뭐냐? 이 원, 투, 쓰리는 쉬워요. 이건 너무 쉬워요. 이건 안 내, 시험에서. 자, 해볼게요. 국방상, 공익상 사업시행이 불가피하고 관계 중앙행정기관의 장의 요청에 따라서 국장이 시가화 조정구역의 목적을 달성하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다라고 인정을 하는 사업은 된다, 된다? 된다. 뭐 받아서? 그냥 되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수험생들이 원, 투, 쓰리 요건, 요건이 하는데 정신을, 시간을 많이 뽑는데 아닙니다. 그거는 요건은 객관식이기 때문에 국방상, 생각해봐. 봐. 시가화 조정구역 안에서 도시군 계획 사업은 안 되는데 예외적으로 국방상, 공익상 사업이 불가피하대. 대충 필요한 게 불가피하대. 관계 중앙행정기관의 장의 요청이 있고 요청에 따라 다 받아주는 게 아니에요. 국장이 시가화 조정구역의 목적을 달성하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대요. 봐. 국방상 공익상 필요하고 시가화 조정구역의 목적인 무질서한 시가화를 막는데 지장이 없대. 그런데도 막아야 되겠어, 그게? 사적 사업도 아닌데? 그게 유지될 거 아니야. 그러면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요건이 중요한 게 아니죠. 이 요건은 객관식이기 때문에. 주관식이면 중요한데 객관식일 때는 안 중요한 거예요. 왜? 조건을 줄거든. 글자를 써준다니까. 음. 그러니까 이런 건 안 해도 되죠. 그래서 이 포인트는 그냥 된다가 포인트겠죠. 그래서 이렇게 막 외워놨거든요. 시험장 가니까 원, 투, 쓰리 요건을 쫙 주셨습니다. 국방상, 공익상, 사업시행, 불가피, 관계중앙 쫙 적어놓고 맨 끝에 허가받으면 가능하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와, 이제 얼마나 어렵게 외웠노? 나왔거든. 아싸 이러면서 오 이랍니다. 근데 틀린 거는 정작 거기가 아니고 뒤가 틀리죠. 왜? 이거는 못 꼬아요. 한번 꼬아봐봐. 국방상, 공익상, 사업시행, 불가피를 틀리게 만들어봐봐. 만들어봐 이거. 국방상, 공익상, 사업시행이 불가피하다는 말을 틀리게 만들어. 관계 중앙행정기관의 장의 요청이 있고 국장이